아, 그 사람 나루였구나. 아, 그토록 힘들었던 과정이 가스라이팅이었구나. 아, 그리고 그 모든 고통은 나의 무지 때문이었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녕, 라붐 시클릿 TV 작가김상월입니다. 여러분, 가스라이팅은 어떤 사람들이 잘 당할까요? 바보 같고 귀 얇고 혹은 착하기만 한 에코이스트만 당하는 심리조종법일까요? 차라리 특이하고 특수한 경우에만 발생되는 일이라면 덜 심각할 텐데 안타깝게도 가스라이팅은 아주 가까운 관계에서 벌어진다는 데서 문제가 크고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듯 부모 자식 관계, 연인, 부부처럼 매우 안전하다고 느끼는 관계, 친근한 사이에서 흔하게 발생되기 때문에 내 주변 누군가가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것 같아도 섣불리 도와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와 피해자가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하더라도 부모나 배우자만큼은 아닌 게 사실이기 때문이죠. 괜히 끼어들었다가 이간질 시키는 사람? 가정 파괴범으로 몰릴 수 있는 상황도 벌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남의 가정 문제는 끼어드는 게 아니야. 남녀 사이는 엮이지 마 등의 사회인식도 한몫하는 것 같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성 가득한 사랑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응애 응애하고 지구별에 등장했을 때 이 세상은 온통 새롭고 처음 보는 것 투성이었어요. 정확히 기억나진 않지만 신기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했을 거예요. 그쵸? 그 작은 우리에겐 감사하게도 부모님, 조부모님 등의 양육자가 계셔서 입혀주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예뻐해 주셨습니다. 아가였던 우리에겐 양육자가 또 다른 우주 그 자체입니다. 건강한 양육자는 아이의 욕구를 잘 충족시켜주고 나아가 옳은 결정과 판단을 하게 해 사회에 나가서도 건강하게 잘 적응하도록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이 양육자는 아이의 탄생과 존재 자체로 이미 축복임을 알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자, 문제는 건강하지 않은 양육자예요. 이들은 아이를 오로지 자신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도록 키웁니다. 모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많은 수의 경우가 이 성장 과정에서 나르시스트와 가스라이팅이 형성되게 됩니다. 아이가 힘들다, 하기 싫다, 무섭다 등의 표현을 하면 내가 나 좋자고 이러는 거야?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잖아. 내가 누구 때문에 이혼 안 하고 참고 살고 있는데 너는 나의 유일한 희망이야. 꼭 성공해서 엄마한테 효도해야 돼. 이 자식이 어디서 말대꾸야? 내가 불평을 하는 게 부모님을 슬프게 했다는 죄책감, 내가 말을 안 들으면 엄마가 떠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아이는 양육자가 원하는 삶을 선택함과 동시에 아주 무서운 감정 하나를 끌어안게 되는데요. 뭘까요? 아마 이 용어가 낯선 분도 계실 텐데요. 바로 감정공포증입니다. 감정공포증은 어린 시절 내가 솔직한 감정을 표현했을 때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물론 무시당하고 심지어는 부모가 강압적인 나르시스트라면 폭력, 폭언 등으로 감정을 제압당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자신도 모르게 감정을 숨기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감정 표현하는 일을 나쁜 일이 생기게 되는 위험한 일이라고 여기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 이 아이 참 불쌍하다 생각 듭니다. 그렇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내 생각, 내 말, 내 감정을 모두 부모에게 억압된 채 산 이들은 그 모든 걸 받아낼 수 있는 희생양, 내 쓰레기를 받아낼 감정 쓰레기통을 필요로 하게 된다는 거죠. 억압된 감정 공포증으로 공감 능력이 전혀 없는 이들의 먹잇감은 네, 에코이스트. 그런데요, 여러분, 착하고 공감 능력 뛰어난 게 바보라거나 모자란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바보도 아니고 에코 스스로 그 쓰레기 더미 속으로 들어갈 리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르들은 그들의 전형적인 수법 들어갑니다. 바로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이 이루어지는 4단계 수법은 지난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지난 영상도 함께 보시면 이해가 쏙쏙 되실 테니 지난 영상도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에코이스트에게 접근하고 작업하는 일은 나르에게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양육 과정에서 부모로부터 오랜 시간 자연스럽게 터득한 수법이 이미 몸에 배어있기 때문입니다. 이쯤 궁금증 생기시죠? 감정이 풍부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서 상대를 이해할 수 있다는 건 정말 건강한 소통법이잖아요. 그런데 그 장점이 왜 나르에겐 타깃이 되는 걸까요? 여기에서 드러나는 이들의 숨겨진 또 다른 비밀 하나. 어린 시절 억압된 감정으로 감정 공포증을 갖게 된 이들은 감정을 표현하면 위험한 일이 생기는 징조로 결론을 내림과 동시에 또 하나의 이상한 신념 같은 걸 붙들게 되는데요. 뭘까요? 바로 감정을 표현하고 드러내는 일은 약자의 행동, 패배자라는 인식입니다. 반대로 감정을 잘 숨기는 자신은 강자라는 결론이 나는 거죠. 따라서 나르에게 연민, 감사, 사랑을 느껴 진심으로 걱정하고 공감했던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이미 여러분들의 의사와 상관없이 그의 먹잇감이 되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나르가 강자의 왕관을 오래 유지하는 방법은? 네, 끝이 없는 가스라이팅입니다. 심심하면 뜬금없이 트집을 잡아대고 바닥까지 끌어내렸다가 상대가 울고불고 용서를 빌면 자신의 위치가 굳건하게 유지되고 있음을 확인받아 내심 뿌듯합니다. 이때 희생양이 더 많이 괴롭고 아파할수록, 더 고통스러울수록 나르의 에너지는 더 많이 충전됩니다. 왜냐하면 상대를 누르면 자신은 더 올라간다는 믿음 때문이죠. 이 나르들은 가깝지 않은 사람들에겐 겉으로 봤을 때 꽤 매력적이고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차피 가깝지도 않은 사람한테 미움을 살 필요까지는 없으니 뻔지르르한 외모에 걸맞게 언변도 꽤 그럴싸하게 연기를 하기 때문이죠. 문제는 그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위험에 빠진다는 사실입니다. 무시, 폭력, 폭언, 착취, 방치 등의 끊임없는 가스라이팅으로 희생양은 점점 자신의 목소리는 잃어버리고 오로지 나르의 희생양으로만 살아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악인 나르시스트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세이노 선생님의 말씀을 빌려보겠습니다. 사기꾼들이 착한 척하는 이유는 그래야 설마 저 사람이 저렇게 착한데 나에게 사기치겠어? 라고 믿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사기 전문 한 검사님께서는 사기꾼의 대표적인 특징으로 바로 미안할 정도로 잘해준다라고 조언하기도 하셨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가스라이팅 특징과도 정확하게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표현된 사기꾼을 나르라고 바꿔서 해석하시면 이해가 빠르게 되실 거예요. 선한 가면을 쓰고 고마운 천사의 모습으로 슬며시 다가와 영혼을 뒤흔들어대는 이 나르에게 당하지 않으려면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우리가 악인보다 악인의 특징을 더 잘 알면 됩니다. 나르보다 나르를 더 잘 알면 됩니다. 가스라이팅 수법을 상대보다 더 상세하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 특징을 미리 공부해둔 사람은 친절하게 다가오는 그 사람이 가면을 쓴 나르인지 진짜 착한 사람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진짜예요. 저는 어떠냐고요? 네, 물론 저도 악인을 운명이라고 참 고마운 사람이라고 착각해 오랜 시간 혹독한 시간을 보내기도 했어요. 그러다 명상, 마음 공부, 내면 공부, 인간관계 처세술에 대해 공부하다 보니 아, 그 사람이 나르였구나. 아, 그토록 힘들었던 과정이 가스라이팅이었구나. 아, 그리고 그 모든 고통은 나의 무지 때문이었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희생양이 앞으로는 절대 생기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영상을 올리게 되는 거고요. 지난 소금 관련 영상을 보시고 한 구독자님께서 이런 댓글을 올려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하고 기분 좋은 내용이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천사 같은 분이십니다. 진정 남을 염려하는 마음을 느낍니다. 이런 좋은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매번 저는 이런 마음으로 정성껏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있으니까요. 저의 이 마음이 많은 분들께 전해지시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영상 너무 집중해서 보시느라 좋아요 누르는 걸 깜빡하셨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은 영상, 따끈따끈한 영상 가장 빠르게 만나는 방법 모두 아시죠?
구독, 알림 설정 미리 해두시면 영상이 업로드 되는 대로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딱 세 분께 공유도 한번 해보세요. 좋은 지식과 정보가 높은 진동 바이러스가 되어 우리 모두 몸과 마음 건강해지는 삶 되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기 딱 좋은 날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하고 많이 많이 감사하며 살기로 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한 시간 음악의 힘, 하루 10분 내면아이 치유하기 두 권의 책을 쓴 내면아이 치유 작가 김상월입니다. 그리고 현재 인천 연수구 연수동에서 8년차 라붐 라이브를 운영 중입니다. 라붐 라이브는 상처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음악으로 치유해주는 치유 공간이자 힐링 공간이에요. 저 역시도 몸도 마음도 너무 아파 삶의 끈을 놓아버릴까 진흙밭에서 허우적거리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문득 내 안에 나를 발견하게 되었고 기적처럼 꿈같이 바뀐 저를 보며 한때의 저처럼 지금 너무 힘든 분이 계시다면 도움이 되고 싶다, 돕고 싶다 해서 탄생된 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라붐 시클릿TV입니다. 맨발 걷기, 걷기 운동, 소금물 마시기, 음식 건강, 뇌 건강, 인간관계에서 겪게 되는 상처 극복법, 내 마음 알아차리는 방법들의 영상들이 그렇게 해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책을 읽고 싶지만 몸이 안 좋아서 시간이 없어서 못 읽으시는 분들을 위해 책 덕후인 제가 읽은 책의 지식과 고급 정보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몸마음 챙김, 동기부여 팍팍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라붐 시클릿TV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